하나님의 말씀 열왕기하 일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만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열왕기하 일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아합이 죽은 후에 모압이 이스라엘을 배반하였더라. 아하시야가 사마리아에 있는 그의 다락 난간에서 떨어져 병들매 사자를 보내며 그들에게 이르되 가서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이 병이 낫겠나 물어보라 하니라. 여호와의 사자가 디셉 사람 엘리야에게 이르되 너는 일어나 올라가서 사마리아 왕의 사자를 만나 그에게 이르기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없어서 너희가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물으러 가느냐. 그러므로 여호와의 말씀이 네가 올라간 침상에서 내려오지 못할지라 네가 반드시 죽으리라 하셨다 하라. 엘리야가 이에 가니라. 사자들이 왕에게 돌아오니 왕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어찌하여 돌아왔느냐 하니 그들이 말하되 한 사람이 올라와서 우리를 만나 이르되 너희는 너희를 보낸 왕에게로 돌아가서 그에게 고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없어서 네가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물으려고 보내느냐. 그러므로 네가 올라간 침상에서 내려오지 못할지라 네가 반드시 죽으리라 하셨다 하라 하더이다. 왕이 그들에게 이르되 올라와서 너희를 만나 이 말을 너희에게 한 그 사람은 어떤 사람이더냐. 그들이 그에게 대답하되 그는 털이 많은 사람인데 허리에 가죽띠를 띠었더이다 하니 왕이 이르되 그는 디셉 사람 엘리야로다. 아멘, 아멘. 우리 성도님들 또 한 주간도 믿음으로 승리하시고 영육간에 강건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드디어 우리가 열왕기 하 말씀으로 들어왔습니다. 우리 열왕기 상 말씀을 통해서도 하나님이 어떤 의도와 목적을 가지고 말씀하셨는가를 계속 살펴봤는데, 이제 오늘부터는 열왕기 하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또 우리 공동체에 주신 그 음성을 듣고 은혜 받는 그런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먼저 말씀을 듣기 전에 성경책을 다시 보십시오. 열왕기하 일 장 보시면 제가 말씀하는 구절에 좀 체크를 해 놓으십시오. 일 장 삼 절과 육 절과 십육 절입니다. 일 장 삼 절과 육 절과 십육 절입니다.
오늘 이 세 구절이 오늘 일 장 말씀의 가장 핵심적인 하나님의 메시지라고 해도 어, 될 정도로 아주 중요한 말씀, 계속 반복해서 나오는 말씀입니다. 그 말씀이 무엇이었습니까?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 말씀에도 나왔지요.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없어서 네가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물으러 가느냐, 물으려고 보내느냐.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없어서 네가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물으러 가느냐. 여러분, 오늘 우리 새벽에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이에요. 여러분, 열왕기 상하 말씀, 이 열왕기 말씀은 하나님의 보시기에 악한 왕인가 선한 왕인가가 판가름이 나지요. 대부분의 왕들을 보면은 아버지가 행했던 그 악한 모습을 답습을 했습니다. 어떤 왕은 산당을 없애지 못하고 어떤 왕은 바알을 숭배하면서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을 받았지요. 어떤 왕은 처음에는 하나님을 잘 의지하고 믿음으로 나아가다가 나중에 이방 민족, 이방의 힘을 의지하여 하나님으로부터 책망받기도 했습니다. 이런 왕들의 모습을 보면 여러분 어떤 생각 드십니까? 참 이 땅에 아무리 권력 있는 왕이고 힘 있는 왕이라도 완전한 왕이 없다. 완전한 사람이 없다. 여러분, 그래서 이 땅에 이런 왕들, 특별히 열왕기 말씀에 나오는 이 불완전한 왕들을 보면서 우리는 완전한 왕을 사모하게 되지요. 우리에게는 완전한 왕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그 완전하신 만유의 주가 되시는 그 예수님을 앙망하고 그 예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승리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다시 한 번 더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특별히 일 장 말씀은 하나님을 먼저 찾고 따르는 삶이 무엇인가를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이 열왕기하 말씀은 열왕기 상에 이어서 계속 이어지는 말씀인데, 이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의 왕들의 그 역사를 기록하면서 계속 반복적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던지시고 질문하시고 물으시는 핵심 메시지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가, 순종하는가, 아니면 다른 신을 찾고 하나님을 등지고 우상을 섬기고 따르는가. 그래서 계속 이것을 물으세요. 그래서 이스라엘의 흥망성쇠, 이스라엘과 유다의 이 왕들의 칭찬과 하나님의 진노의 그 모든 중심은 어떤 내용입니까? 하나님을 먼저 찾았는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는가, 그것이 기준이었습니다. 제가 열왕기 상 말씀 일 장을 시작할 때에 이 말씀을 드리고 계속해서 반복했지요. 열왕기에서 나오는 모든 왕들의 기준은, 이 평가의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는가, 하나님을 따랐는가가 기준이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열왕기 상하 말씀을 읽으면서 계속 이 음성이 들립니다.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하나님을 찾으라, 그래야 산다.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래야 산다. 저는 말씀을 묵상할 때마다, 특별히 열왕기 말씀을 묵상할 때마다 이 음성이 계속 들려져요. 자, 오늘 말씀 보면은 아하시야 왕이 등장하는데, 아하시야 왕이 누굽니까? 아합의 아들이지요. 아합의 아들 이 아하시야가 북이스라엘의 왕이 되고 난 이후에 사마리아의 다락 난간에서 떨어져서 아주 큰 중상을 입습니다. 그런데 여호와 하나님께 먼저 나아가 묻고 고쳐주시기를 바라지 않고 블레셋 땅에 있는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사자를 보내어서 자신이 낫겠는가를 묻게 합니다. 아주 여기에서 일 장 일 절부터 시작해서 바로 시작부터 하나님이 원하시는 메시지가 무엇인가를 확실하게 깨닫게 해요. 일 절에 아합이 죽은 후에 모압이 이스라엘을 배반하였더라 라고 말씀을 시작하고, 이 절에 아하시야가 사마리아에 있는 그의 난간, 다락 난간에서 떨어져 병들매 사자를 보내며 그들에게 이르되 가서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이 병이 낫겠나 물어보라 하니라 그랬어요. 여러분, 아합이 죽고 모압이 반란을 일으킨 가운데 아하시야가 떨어져서 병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이때 아하시야가 해야 될 일이 무엇이겠습니까? 아무리 자기가 아버지의 모습을 따라서 악한 길로 간다 할지라도 그 양심에 하나님을 아는 믿음과 하나님을 아는 생각이 왜 없었겠습니까? 그가 창문 난간에서 떨어져서 큰 중병이 걸렸으면은 이것이 하, 무슨 의미가 있을까? 과연 하나님께서 이 사건을 통해서 무슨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인가? 이런 고민을 하면서 하나님께로 먼저 나아가는 것, 이것을 생각하지 못하고 바알세붑에게 물으러 사신을 종들을 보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모습은 이 아하시야의 육신적인 병보다도 영적인 병이 더 심각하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지요.
육신적인 병 걸린 것도 있을 수 있지만은 지금 아하시야 왕에게는 영적으로 깨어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먼저 돌이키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여쭈어야 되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그 이방 우상에게 내가 낫겠는가, 어떻게 들는지 물어보라고 신하들을 보냈다는 것. 육신적인 중상뿐만 아니라 영적인 큰 문제가 있음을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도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도 참 연약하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갑작스럽고 위기를 만날 때 그때가 내 믿음의 현주소를 보게 되는 순간입니다. 좋고 평안할 때는 내 믿음이 어떤가를 잘 몰라요. 그런데 고난과 고통과 갑자기 큰 일을 당해서 어려움을 겪게 되면은 내 믿음이 진짜 믿음인가, 건강한 믿음인가, 신실한 믿음인가가 드러나요. 오늘 이 말씀에 비추어 본다면은 갑자기 큰 일을 겪게 될 때 하나님을 먼저 찾고 하나님 앞에 먼저 엎드리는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물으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가, 아니면 사람과 인간의 힘과 능력과 자꾸 세상에 다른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 그 우상들에게 뭔가 물으며 내 상황이 어떻게 될 것인가, 내 미래가 어떻게 될 것인가를 묻는가. 여러분, 여기에서 내 믿음의 현 주소가 드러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위기를 만날 때 우리 참 힘들죠. 고난과 고통을 당할 때 감당하기 힘듭니다. 오히려 그때일수록 우리는 더욱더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고 하나님께 묻는 신앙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이런 아하시야의 모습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나타나셔서 말씀하시며 오히려 엘리야에게 질문하듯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삼 절 말씀에 보니까 이스라엘에 하나님이 없어서 너희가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물으러 가느냐. 그리고 사 절 말씀에 엘리야에게 이 예언의 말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없어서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물으러 가느냐. 그리고 여호와의 말씀이 네가 올라간 침상에서 떨어져서 다쳤으니까 침상에 누워있지요. 네가 올라간 침상에서 내려오지 못할지라 네가 반드시 죽으리라. 이것을 엘리야에게 말씀하시면서 너는 가서 이 이야기를 전하라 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듣고 엘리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속에 새기고 이제 전하러 가기로 준비를 하고 있는데 왜 이 바알세붑이 문제가 되느냐? 여러분, 바알세붑이라는 이 우상은 그 당시 블레셋 도시에 에그론이라는 도시가 있는데 오 대 큰 성이 있었어요. 도시가 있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에그론입니다. 그런데 이 에그론에서 섬기는 지방신입니다. 지방신.
이 바알세붑이라는 것이 언어학적으로 문자적으로 보면은 파리의 신, 파리의 주라고 해요. 왜 이 파리의 신이라고 이 시작이 되었는지 뭐 정확한 건 없지만 많은 성경학자들이 이런 여러 가지 내용을 적어놓은 그 내용을 보면은 질병이나 부패나 상처나 죽음과 관련된 신인데, 이 고대 근동에서 파리는 병이나 고통이나 감염이나 죽음을 상징했다. 그래서 이 파리를 막아주거나 질병을 치료해주는 어떤 신이다. 그래서 그 병들을 막아주는 신이다. 질병, 치료, 예언, 그렇게 믿었던 신이 바로 이 바알세붑, 원래는 바알제붑이라고 돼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진노하시고 왜 이렇게 하나님이 이렇게 마음에 이 아하시야를, 아하시야에게 진노를 내리시겠다고 했을까요? 그것은 뭐냐? 바알세붑을 찾았다는 것은 단순한 우상숭배가 아니라 이스라엘 왕으로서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을 찾고 생명의 주권자가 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됨에도 불구하고 이 바알세붑이라는 우상을 따라가 묻고 또 하나님을 배제해버렸다는 이것, 언약 백성의 정체성을 잃어버렸다는 이것 때문에 하나님은 너무나 크게 분노하셨다는 것이죠. 자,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이렇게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셨다면 뭔가 하나님 앞에 나와 회개해야 되는데, 그리고 그 사자들을 보내고 오십 부장을 보내고 군사들을 보냈을 때 첫 번째 오십 부장과 두 번째 오십 부장은 엘리야가 말했을 때 불이 내려서 그들을 다 죽여버렸죠. 세 번째 오십 부장은 겸손하게 엘리야에게 대함으로 생명을, 생명을 살림을 받았고, 그리고 엘리야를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이 올라가라. 그래서 올라가서 아하시야와 대면하게 되지요. 자기가 보낸 이 오십 부장과 군사들이 죽임을 당했으면 이것 또한 하나님의 깨닫게 하시는 방법이라는 것을 알고 뭔가 돌이켜야 되지요. 좀 깨닫고 하나님께로 돌이키고, 아, 내가 먼저 바알세붑에게 간 것이 이게 죄였구나라고 하나님 앞으로 돌아와야 되는데, 오히려 아하시야의 반응을 보십시오. 오 절 팔 절 보면은 회개가 아니라 반항합니다. 그러면서 오십 부장을 보내고 얼마나 얼마나 악한 모습으로 돌아가는지. 아니, 보낸 자들이 올라오니 왜 올라왔느냐? 한 사람이 올라와서 우리를 만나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라고 설명하니까 어떻게 생겼더냐? 이러이러합니다. 아하, 그 사람은 엘리야구나. 본인도 알아요, 어떤 사람인지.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첫 번째와 두 번째 오십 부장을 보냈지만은 불로 죽게 되지요. 세 번째 오십 부장은 겸손하게 엘리야 앞에 서서 목숨은 구했습니다. 그리고 엘리야는 아하시야를 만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그 예언의 말씀을 그대로 이야기하지요. 내가 이스라엘에 하나님이 없어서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 가서 묻느냐. 이 핵심적인 말씀을 계속해서 반복하면서 하나님이 하셨던 죽음의 예언의 메시지를 선포하고 결국 십육 절 십팔 절을 보면은 죽음의 예언이 그대로 성취되어지고 이 여호와의 말씀대로 죽고 그가 아들이 없으므로 여호람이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니 유다왕 여호사밧의 아들 여호람의 둘째 해였더라 라고 말씀되어 있어요. 이 짧은 내용이지요. 오늘 본문 말씀은 참 짧은 내용이지만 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메시지는 명확합니다. 그게 무엇이었다고요? 일 장 삼 절과 육 절과 십육 절이었습니다. 이스라엘에 하나님이 없어서 너희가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물으러 가느냐. 여러분, 현대 우리 성도님들 신앙생활 하면서도 이 말씀은 꼭 기억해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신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를 찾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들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들에게 깨닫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아하시야가 깨달아야 될 것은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것이었죠. 하나님께 여쭙고 하나님께로 돌이키고 그래서 하나님이 고쳐주시는 그 놀라운 치유를 경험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로 변화되는 것이 하나님의 메시지였습니다. 그러나 아하시야는 그러지 않았습니다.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물으러 사람을 보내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붙잡아야 될 핵심 교훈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을 가장 먼저 찾는 신앙을 회복해야 됩니다. 우리 성도님들, 하나님을 늘 먼저 찾고 어떤 일이 있든지, 좋은 일이 있든지 슬픈 일이 있든지 사건이 있든지 사고가 있든지 아픔이 있든지 무슨 일이 있든지 먼저 하나님을 찾고 먼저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고 하나님의 뜻을 묻는 믿음의 용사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혹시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먼저 찾는 것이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이 있는가, 하나님보다 먼저 찾는 무엇인가가 있는가를 우리는 오늘 스스로 점검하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먼저 찾는 것보다 내가 사람을 먼저 찾아가는 일은 없는가? 권력 있는 사람의 힘을 먼저 찾아가는 일은 없는가? 물질이 많은 사람을 먼저 찾아가는 일은 없는가? 정치적으로 능력 있는 사람을 먼저 찾아가지는 않는가? 또 여러 가지 감정을 먼저 찾아가는 것은 없는가? 또 내 자존심을 먼저 찾아가는 일은 없는가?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묻고 계십니다.
이스라엘에 하나님이 없어서 너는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물으러 가느냐. 오늘 이 질문, 세 번이나 나온 이 동일한 질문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질문인 것으로 기억하시고 오늘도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께 먼저 여쭙고 하나님을 먼저 찾는 믿음의 승리자들로 달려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